오, 깊어, 깊어. 야, 이게 얼마 만에 나오는, 얼마 만에 하는 낚시냐, 이게. 뭐가 그래 바쁜지 아주 정신이 없이 사네. 한 달 동안은 일하느라 바빠가지고 낚시를 한 번도 못했으니. 어메, 어메, 좋은 거. 이렇게 좋은데. 아, 어? 뭐, 넣자마자. 넣자마자. 이럴 수가. 넣자마자. <laughs> 아이고, 좋은 거, 오메, 좋은 거. 아이고, 한 달 만에 처음 낚시해보네. 오메, 오메, 오메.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이구, 이건 뭐, 피라미가 이렇게 시열이 굴고. 그렇지. 우와. 우와. 오케이. 이거 뭐, 내려가자마자 이거 고기 담는 망도 안 가져왔는데. 이건 뭐 완전 붕어 4자네, 4자. 이게. <laughs> 자, 오늘은 한 달 만에 낚시 기념 안 가져간다. 뛰어! 뛰어! 옳지. 우와, 재밌네.
<laughs> 웃음이 절로 나옵니다. 낚시인이 낚시를 해야 되는데 맨날 아주 일 다니느라고. 우와, 우와. 피라미 전용채. 분위기 좋고 좋고 느낌이 와요 와요. 이렇게 좋은데 시원합니다. 제일 좋은 게 분위기 좋고 좋고 느낌이 와요 와요. 여기가 충주시로 들어가는지 제천으로 들어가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쪽 원주 신림에서 내려오는 덕동계곡을 거쳐 내려오는 물하고 제천천하고 합류돼서 쭉 내려온 곳입니다. 요즘 새벽 5시에서 6시 사이에 집에서 나와서 계속 저녁까지 해질 때까지 일 다녔습니다. 뭐야, 찌꺼기인가? 여름에 제일 바쁠 시기라서 아주 정신없이 살았네. 휴가라고 해서 가본 지는 30년도 더 된 것 같네. 남들 휴가 갈 때가, 휴가 다닐 때가 제일 바쁠 때는 7월 초부터 8월 말까지 제천시 백운면으로 일하러 왔다가 지금 잠깐 줄을 흘려보는 겁니다. 계속 전화 들어오고 문자 들어오고 지금도 매일 일만 하다 보니까 뭐 사는 게 뭔지. 어? 또 있지. 그래 그래 그래. 10원도 큰 거 그냥. 오늘은 다 살려준다 이놈들아. 오호. 맨날 대물대물 하는데 이게 바로, 어휴, 여기는 아주 피라미들이. 오, 이게 피라미 대물입니다.
가? 가. 가. 홍천 모곡이요?
모곡 옆 바로 그 못 가서 동막리.
동막리.
예, 널민재 고개 넘어 바로 거기.
예, 주소 문자로 보내주세요.
예.
그러면 저기 일정 잡아가지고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그러세요.
네, 어떻게 한대요? 네, 주소 문자로 찍어주시고요. 전화 드리겠습니다.
그래. 예.
너무 답답해서 전화하는데 전화도 안 받고 그러면 끊으세요.
예, 끊었어요.
말소리 들리는데 뭘 끊어요.
어, 그래?
끊으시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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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지, 이게.
네, 안 갈 수도 없고. 힘들게 고추 농사 져가지고 이 더위, 고추 농사가 사실 농사 중에서 제일 힘들다고 봐야 돼요. 제일, 제일 뜨거울 때 밭에 나가서 일하고 하는데 고추 가격이 별로 안 좋다고 합니다. 고추가 지금 올해 하도 비가 많이 와가지고 고추가 그렇게 풍년이 아니에요. 그런데도 가격이 안 좋은 이유가 원래 생산이 덜 되면은 가격이 올라가야지 정상인데 소비가 지금 너무 안 된답니다. 경제가 어렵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뭐 10근 살 거 5근만 사고 또 아니면은 뭐 싼 중국산 사 먹고 이러니까 소비가 안 돼서 가격이 지금 많이 떨어졌다고 합니다. 사는 게 뭐 언제는 뭐 경기가 좋고 편할 날이 있었나요? 항상 어렵지 뭐. 어려울 때는 소비를 줄이는 게 맞습니다. 나 같은 사람 있으면 뭐 경제가 아예 안 돌아갈 거예요. 뭐 돈 쓸 일이 없으니까. 매일 새벽에 나와서 저녁 늦게까지 일하고 하고 또 나와서 일하고 이제 일거리 별로 없을 때는 매일 낚시만 가고. 저기 위에 보이는 기차 철다리가 그 유명한 박하사탕 촬영지입니다. 그 박하사탕 촬영지 밑에서 지금 낚시하고 있습니다. 네, 또 툭 입질을 했는데 엄청나게 고기 욕심 많이 잡고 큰 거 잡으려고 그런 욕심 이제는 별로 없습니다. 거의. 그냥 이렇게 여울 물소리 듣고 하늘 한번 쳐다보고 인간들 속세 떠나서 <laughs> 이렇게 강가에서 그냥 물소리 들으면서 낚시하는 게 그냥 마음이 깨끗하게 정화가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 백운에 가면은 김치만두에다가 손칼국수, 칼만두 꼭 잘하는 집이 있습니다. 그 집 가서 칼만두 꼭 한 그릇 사 먹고 또 저기 일하러 이것저것 다녀야. 이것들이 아주 입질이 약아졌네. 툭툭 치기만 하고 먹질 않네. 먹어. 먹어. 점심때 됐다. 낚시하고 있으니까 저기 가다가 또 차 세워놓고 제 차 뒤에다 차 세워놓고 계속 쳐다보고 있습니다. 요것들 봐라 진짜. 가만히 있어보자. 톡톡 치기만 하고. 어? 뭐야 이거. 뭐야, 퍽스가 끌고 들어갔나? 젊은 사람들은 욜로족에서 그렇게 사람들하고 안 어울리고 자기들끼리 조용하게 이런 데 놀러 와서도 하고 가는데, 아, 내 또래 된 이 아저씨들, 아줌마들은 그냥 이런 데 오면 얼마나 큰 소리로 떠들고 그냥 깔깔대고 웃고 막, 아휴, 싫습니다. 싫어요. 그래서 좀 나이 좀 있고 이런 사람들이 고기 구먹고 자리 잡아 놀고 있으면은 안 갑니다. 저는 그 자리 피해서 아예 안 가요. 자연에 왔으면 좀 조용하게 바람소리, 새소리, 응? 물소리 좀 듣고 눈 감고 좀 명상에도 잠기고 이래야 되는데 왜 그렇게 큰 소리로 떠들고, 응? 술 먹고 그냥 소리 지르고.
나도 대한민국 아저씨지만은 진짜 갈 땐 또 뭐 쓰레기 버리고 가고, 아휴, 진짜 그래. 싫다 싫어 동네 사람들, 싫다 싫어 생각을 말자. 아이고, 현철 아저씨도 지난달인가 현철 아저씨도 돌아가셨는데 참 계속 한동안 안 보이시더니만 그렇게 돌아가셨다. 현철 아저씨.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디 가느냐. 현철 아저씨 명복을 빕니다. 우리에게 좋은 노래들 많이 남겨주셔서 국민들 참 어려울 때 신나게 하고 의지하게 했으며, 떠오르는 당신 여기 없는 내 마음이. 김미영 씨 보고 싶네요. 저녁 때 봐요. 어제가 말복이었었는데 흥정가야 뭐 우리는 초복, 중복, 말복 4시간만 안 하니 뭐. 집이 제일 좋더라고요. 갈수록 집이 제일 좋아. 집에서 뭐 음식 만들어 먹는 게 제일 좋고, 어디 뭐 돌아다니면서 돈 쓰고 그냥 밖에 나가서 밥 먹고 이러는 거 젊었을 때는 하고 지금은 뭐 집이 제일 좋아요. 집이. 어이구, 그늘지니까 너무 좋네. 너무 좋아. 소리쳐 불러도 아무 소용이 없어라. 언제나 당신 생각. 저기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보자. 한 50m 밑으로. 저기 밑에가 여울이 딱 끝나는 지점이 아주 좋아 보이네요. 여기는 아주 피라미 새끼들 많네. 저 위에는 아주 한 마리도 없더니만 여기 새끼들이 막 보이네요. 어디서 할까? 그렇지. 여기는 완전 큰 그냥 수중에 바위들이 있는 거 보니 쏘가리 포인트네. 여기는 완전.
제목을.
뭐 생각 중이야.
컨텐츠가 있어야지.
그러니까 커넥트 했어야지.
이왕 하는 것, 유튜브라는 게 좀 하다가 다들 그만둬.
응, 응, 그렇지.
재미없고 뭐 구독자 안 늘고 뭐 보는 사람도 없고 하니까.
응,
그런데 지금 낚시도 내가 하고 있지만 낚시고 뭐고 어떤 목표와 뭐 그런 욕심이랄까?
응,
그런 거를 하고 정해놓고 하면은 스트레스 받아, 오히려 그게.
응.
그러니까 아무 그런 걸 욕심 내지 말고 그냥 뭐 내가 올리면은 뭐 한 10명이라도 20명이라도 봐주면 좋은 거고, 그러다 보면 자연히 재미도 생기고 사람도 늘어나고 보는 사람도 많아지고, 그렇게 하면은 이제 어떤 삶의 활력이 되고 그런 거지.
그렇지. 아무래도 그러겠지. 응, 응.
어떻게 또 이 형이 또 기특한 생각을 했대, 또 유튜브를 하려고.
<laughs> 응, 너다 말고 몰라고. <laughs>
그래도 뭐 어느 정도 뭐 그걸 컨텐츠를 정해야지. 내가 어떤 거 하는 거를 뭐 일하는 거?
그렇지. 음, 그러겠지.
또 이렇게 겸손하게 또 이 또 팔복이한테 다 물어보고 이런 자세가 중요한 거야.
아, 씨, 그 맞아.
뭐 <laughs> 쥐뿔이 잘나지도 않은 인간들이 큰 뭐 하다가 내가 그랬잖아.
뭐,
시대를 앞서가진 못해도 따라는 가야지.
음,
나는 조금 앞서갔고. <laughs>
그렇지. 제일 빨랐으니까.
한번 저기 영상 올라오는 거 그
어,
최부장 고추 건조기 이야기로 그 요즘 거기에다가 어제도 한 세네 개 올리고 그래요.
음,
뭐 10분 막 15분 20분 넘어가면 재미없고, 그래 일 영상 요즘은 쇼츠가 아주 유행이니까 뭐 한 2분 3분짜리 이런 것도 이렇게 해서 그렇게 올려서 한번 해보세요.
아, 그렇지. 짧게 짧게 한다면. 음, 알았어. 나중에 내가 밥 먹으면서 한번 내가 배워볼게.
그 <laughs> 네, 형님 들어가세요.
재미 많이 보셔. 어, 어, 어.
네. 가자가. 아휴, 낚시할 새가 없이 그냥 계속 전화들이 와서 낚시에 집중을 못하겠네. 1시간 하고 간다 했는데 1시간을 못 채우겠습니다. 조금 이 바쁜 시기가 지나면은 혼자서 조용하게 한적하게 낚시하러 오겠습니다. 바쁠 때는 일해야지 뭐. 가자. 가자. 칼국수 한 그릇 먹고. 여기 왜 이렇게 깊어? 그 많던 고기들이 다 어디로 갔는지.
우리 붕붕이 심심했지, 혼자? 집으로 가자. 밥 먹고 일하러 가자. 직접 빚은 칼국수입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